오늘은 10월의 첫날 수요일 아침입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17장 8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이며 먼저 8절과 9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으니. 엘리야가 머물고 있던 그릿 시냇가에 물이 말랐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다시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시돈의 사르밧으로 가라. 거기서 만나는 과부가 음식을 주리라. 이 명령에 대한 순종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이세벨 왕비는 시돈 왕의 딸이었습니다. 바알 우상을 섬기는 본토 출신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도망을 다니는 엘리야에게 시돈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더구나 이러한 가뭄의 때에 먹을 것을 얻기가 쉽지 않을 텐데 과부의 집으로 가라고 합니다. 이 당시 과부의 신분은 가난할 수밖에 없는 사회적 구조였습니다. 가서 무엇을 얻어 먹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명령에 대해서 엘리야는 순종합니다. 10절에서 11절입니다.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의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엘리야가 시돈의 사르밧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성문 근처에서 과부를 만났다고 하는데 엘리야는 여인을 보고 어떻게 과부인 줄 알았을까요? 창세기 38장 14절에는 과부가 된 다말이란 여인의 옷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합니다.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낫길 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과부의 의복이 있습니다. 검은색으로 된 옷이었습니다. 사르밧의 과부도 과부의 복장을 하고 있었기에 엘리야가 알아챈 듯합니다. 엘리야는 당연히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왔기 때문에 이 과부가 자신에게 먹을 것을 주리라 기대하면서 말합니다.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자 여자가 이야기합니다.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떡을 달라 하나 과부의 답은 떡이 없습니다 였습니다. 그런데 이 떡이란 단어가 히브리어로 보면은 엘리야와 과부는 각각 다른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사용한 단어는 레헴입니다. 우리가 베들레헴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레헴이 빵이란 뜻으로 베들레헴은 빵의 집이란 의미입니다. 엘리야가 사용한 레헴은 일반적으로 먹는 그 떡을 지칭합니다. 그런데 과부가 사용한 단어는 레헴이 아니라 마오그입니다. 마오그는 마른 인분에 불을 붙여서 구운 떡으로 부정한 떡을 의미합니다. 즉 엘리야는 일반적인 떡을 달라 했는데 과부는 인분에 구운 떡조차도 없다고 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먹을 것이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단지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 있어서 그것으로 마지막 음식을 해먹고 죽으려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황당한 요구를 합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 당시 과부와 고아는 항상 긍휼과 베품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과부에게 긍휼을 베풀기는커녕 먼저 떡을 만들어서 나에게 달라라고 합니다. 여기서 사용된 떡은 이전과는 또 다른 히브리어입니다. 우가라는 단어입니다. 이 떡의 특징은 동그란 모양입니다. 또 다른 특징은 보통 기름에 구워 만든 떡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지금 엘리야가 요구하는 떡은 과부의 집에 얼마 남지 않은 곡식가루와 기름을 다 써서 만든 것을 요구합니다. 너무 악랄한 요구 같습니다. 대신 이렇게 행하면 너의 집에 곡식과 기름이 끊이지 않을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결과는 15절과 16절입니다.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과부가 엘리야의 말에 순종하였더니 엘리야의 말대로 끊임없이 곡식과 기름이 생겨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에서 가장 큰 은혜를 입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엘리야일까요? 아닙니다. 과부일까요? 아닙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과부의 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엘리야는 껄끄러운 도시 시돈에 가서 과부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는 수고를 했습니다. 과부는 두려움 가운데서 자신과 아들이 먹고자 했던 그 마지막 음식을 엘리야에게 제공하는 어려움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과부의 아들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과부의 아들은 이 가뭄의 때에 끊임없이 제공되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엘리야의 순종이 있었고 과부의 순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엘리야가 순종을 했던 이유는 자신을 위한 순종이었으나 결국은 그 순종을 통해서 과부의 집에 은혜가 흘러갔습니다. 과부가 엘리야의 말에 순종했을 때에 정말 그 기적이 일어날지 믿는 마음으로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과부가 순종했을 때에 1차적인 혜택은 엘리야가 누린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순종을 통해서 자신과 아들에게 더욱 큰 은혜가 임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시편 23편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구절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 나의 잔이 넘쳐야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줄 수가 있지. 나의 잔에 담긴 것이 없는데 무엇을 나누어 줄 수 있겠는가? 그와 동시에 이런 다짐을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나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실 때에 싫다고 머리를 흔들거나 다른 곳에 갖다 대거나 혹은 원수가 있다고 도망치지 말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똑바로 내 머리를 갖다 대자라는 다짐입니다. 엘리야가 그러했기에, 또한 과부가 그러했기에 과부의 아들도 흘러넘치는 은혜를 누렸듯이 저와 여러분의 순종을 통해서 다른 이에게도 은혜를 넘치게 흘려보낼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른 곳을 향하여서 우리의 머리를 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엎드림을 통하여서 나에게만 그 은혜가 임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화면에 보이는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